연아, 내려와. 거기 올라가면 안 돼? 얼마나 더 해야 돼? 나 애들 데리고 산책 가. 모래가. 모래가. 터널 괜찮아? 어, 진짜 미치겠다. 어, 세상에. 여기는 옛날에 여기에다가 농사를 지었던 논이에요. 저희 땅인데 좀 너무 묵어버려가지고 여기는 이제 농사는 더 이상 짓지는 못해요. 근데 여기에서 보니까 이 젠피나무가 좀 있어가지고 이 그늘 속에서는 잘 안 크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있는 젠피나무를 파다가 저희 밭에다 좀 옮겨 심을 거예요. 그늘 속에 있는 젠피라서 그런지 열매가 그렇게 많이 맺혀 있지도 않고 그 다음에 열매가 좀 적어요. 음, 향이 좀 나타나네. 옛날에는 경사가 이렇게 있어서인지 논과 논 사이를 이렇게 전부 석축을 쌓았나 봐요.
돌 지금 사람이 어떻게 사람이 엄청 힘들어.
<laughs> 돌담이야 이게?
돌담이지 석축이라지?
아. 비가 또 오더니 지금 또 해가 뜨네. 아, 진짜 날씨가.
우리 이 밭을 개간을 좀 해볼까?
장비가 들어오들 못해, 계곡 때문에.
그래도 이렇게 묵히기는 좀 아깝잖아. 오, 뿌리 좋다. 지금 보니까 여기 산속이라도 옛날에 농사 지었던 그 다랑지 다랑지가 표시가 나요. 여보, 제피 따야겠다. 그렇게 많이 잘라버려?
네.
우와. 이거, 이거 맞아. 이거 더 필요하다. 저. 이거는 가시가 없는 것 같다.
이 정도.
잠깐, 잠깐. 자. 여기 장비만 들어올 수 있다면 진짜 이거 이 논 개간하고 싶다. 우와. 그 뿌리 하나도 그거 버리지 마. 저희가 잼피나무를 알아도 확실하기 위해서 열매가 달린 지금 잼피나무만 캤어요. 들깻잎이 지금 한참 좋을 때예요. 게다가 좀 장아찌 담아야 되겠네요. 음, 진짜 향 좋다. 이 앞전에 그 느티나무를 전부 걷어내고 장비로 그 평탄 작업을 지금 다 해놨어요. 근데 여기가 그 물가라서 그런지 고추가 좀 탄저병이 빨리 와가지고 올해도 <laughs> 지금 거의 고추는 끝나버린 시점이에요. 저기 비가 그치고 하면 안 될까?
아니, 햇빛도 없고 덥지도 않고 좋잖아 이게. 좋은 거보다 이게 더 나서.
그래? 어느 정도 간격으로 심어야 돼, 잼피나무는?
이 미터 정도?
이 미터 정도? 그럼 꽤 많이 들어가겠는데?
아래가 다 모래야.
<laughs>
그래가지고 흙을 다 뒤집어 엎어가지고 섞었어, 모래하고.
자기 몇 날 며칠 했잖아.
물 빠지면 좋을 것 같은데 이제 가물 때 물을 좀 줘야 되지 않을까도 싶고.
어우, 비가 조금만 안 왔, 우리 심을 때까지만 안 왔으면 좋겠다.
아, 나는 좋다니까 왜 그래.
잠깐만, 물.
골고루 골고루 사방. 됐어요.
어?
이야, <laughs> 일부러 됐지.
그래, 미안해. 아니야. 아직 풋고추는 탄저가 오지 않은 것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 따다가 그 고추 장아찌를 좀 담아볼까 해요.
불구스름 해도 되지?
어, 상관없지.
이래야 약이 차 있다 그래.
아, 아, 비가 또 와, 비가 또 와. 야, 하나. <laughs> 왜? 하나.
자, 커피 다 왔습니다.
어? 커피 다 왔어? <laughs>
<laughs> 왜 비벼?
이리 앉아. 탄이 간식은.
가져왔어.
탄아, 네 간식 가져왔대. 응, 가을이 이리 와. 가을아, 이리 와. 가을아, 이리 와.
좀 치워.
어. 탄아, 너만 이리 좀 먹어. 아, 가을이, 가을아. 가을아.
음, 우리 연이가 못 먹었지? 아, 네가 제일 많이 먹었어.
비가 조금씩만 와야 될 건데, 아유, 비가 그렇게 많이 와가지고.
아, 비가 안 와야 전피나무도 빨리빨리 많이 심지. 원래는 가을에 고추 수확을 전부 다 하고 아직도 풋고추가 있으면은 이 장아찌를 담는 건데, 올해는 저희가 고추가 빨리 끝나는 바람에 <laughs> 장아찌 담는 것도 좀 빨라졌어요. 비가 오니까 애들이 어디를 못 가.
음, 나도 어디 못 가고 있는데.
이렇게 해가지고 물기 좀 마르게 좋은 데다 옮겨놔야 돼.
우와, 시원하다.
어머, 어머, 수영 한번 해봐.
아직 가서 준비 운동을 해야지.
잠깐만, 나도 들어가고 싶은데. <laughs> 연아, 물 먹고 있어?
아, 시원하겠다. 음. 이제 나와.
오, 무거워. <laughs>
<laughs>